안녕하세요. 해피뚜루뚜 해피입니다. 오늘은 앙천의 볼트태클, 앙천의 볼트태클 박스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여기 비닐이 까져 있느냐? 여기는, 이거는 제가 다 없어가지고 열아홉 팩만 샀습니다. 열아홉 팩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열아홉 팩을 샀습니다. 한번 열아홉 팩, 열아홉 팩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 앙천의 볼트태클 첫 번째 팩. 자, 그런데 이십 팩만 있어서, 어, 좋은 게 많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휴. 잘 안 까지는데. 짜잔. 오, 파이리. 파이리 일단 나왔고요. 루랄루톤 꽝. 그, 반짝반짝 빛나는 거네. 일단 빛나는 거. 오, 또! 이 연속 첫 번째 파이리 나왔어요. 라이킹. 뒤로 까볼까요? 오, 뒤로 까기 성공. 뒤로 까기 성공했어요. 과연, 리자몽, 리자몽 나왔습니다. 이제 뒤로 까기 고수가 된 것 같아요. 마, 만원 스코프. 발음이 이상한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오케이. 분볼. 꽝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십 팩이라서, 어, 꽝만 있으면 어떡합니까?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나중에! 피카츄! 피카츄 나왔습니다! 피카츄! 앙천의 볼트태클 주인공이 피카츄라서 피카츄가 나온 건가? 고래왕.
아, 야청? 야청이 뭐지? 야청이 혹시 뭐지? 아우. 아, 이런, 좀 뒤로 까기 잘 깔 수 있는 방법을 아시고 계시는 방, 아시고 계신 분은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바람의 불비달마 브이맥스 나왔습니다. 오, 반짝반짝 빛나네요. 좋습니다. 과연 부스터. 오, 한 번에 테라키온. 안전을 복귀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나오게 해주세요. 좋은 거, 좋은 거. 마미피! 아, 좋은 거 두 개밖에 안 나오면 안 돼요. 좋은 거 다 까간 거 아니에요? 나머지 열, 열, 오! 와, 나왔어요! 이올브 브이맥스! 이올브 브이맥스 떠졌습니다. 현재까지는 세 개 떠졌고요. 여기에 다 들어있으면 진짜 레전드인데, 많이 나올 수 있는 게 최대 몇 개까지? 일곱 개인가? 다델인데, 단델인데, 반짝반짝거리네요. 꼬치초. 안 돼! 내 팩 나와요! 이제, 안 보고 네 팩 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한 팩. 두 팩. 제발! 제발!
제발, 뭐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자, 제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있어, 하나 있어요, 하나. 저리요, 때때무노, 쌍검잡이, 저리더프, 야느, 와느퐁, 소공룡, 친엉, 찌리리공, 엘프, 가라르 창파나이트, 가라르 창파나이트, 그리고 마리트, 저비어, 아리바드, 만바지, 모르나기, 몰드르, 뮤브마, 너드런, 괴력몬 나왔습니다. 자, 오늘 좋은 카드는 네 개가 나왔는데, 그런데 여기 세 개는 솔직히 가격 좀 있을 것 같아요. 피카츄는 그래도 아닐 것 같고, 이 두 개는 그래도 만 원 이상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나오는 거 지금 좋은 거 네 개와 반짝거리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떠줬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 안녕!